박수 한번 주세요.
쉬고.
얼싸. 괴지나 징징 나대야 괴지나 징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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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산으로 가면 뻐꾸 뻐꾸 저 산으로 가면 뻐꾸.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뻐꾸뻐꾸 좋다.
얼싸. 괴지나 징징 나대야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나대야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나대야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나대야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허이 내 가슴에 희망이 서산에 진이 배라도 그 누가 잡아내리라. 하늘 위에는 별들이 시내가에는 자갈이 희내 가슴에 사연도 많다. 소리꾼 정가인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고 20리 못 가서 불안당 만나고 30리 못 가서 되돌아오리라.
좋다.
흘려 흘려 흘려. 자, 우리 여러분들의 함성 한번 가볼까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 항상 행복 편만하세요. 살다 보면 웃는 날도 우는 날도 많지만 오늘만큼은 피트정가인가 한바탕 놀아봅시다. 흘려 흘려 흘려. 우리 행복해지고 싶으신 분들 함성!
이 산으로 가면 뻐꾸 뻐꾸 저 산으로 가면 뻑뻑꾸 뻐꾸. 여러분 뭐합니까? 네. 뭐 하나 주셔야 되지 않겠나요? 네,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헤이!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괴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나대야 쾌지나 쾌지나 징징 나대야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나대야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나대야 쾌지나 징징 허이 내 가슴에 희망이 서산에 지는 해라도 그 누가 잡아내리라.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하늘 위에는 별들이 시냇가에는 자갈이 희내 마음에 사연도 많다. 다 함께 해볼까요? 쾌지나 징징 나네 쾌지나 징징 허이 쾌지나 징징 나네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나네 쾌지나 징징 허이 쾌지나 징 다 함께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가인 소리꾼 정가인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피트정과 정가인 함께 우리 버스킹 공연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특별히 두 곡 해야 되죠. 아, 그래서 비장의 무기 또 핵무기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까 쾌지나 칭칭이죠. 또 쾌지나 칭칭하고 많이 좀 유행되는 게 옹해야, 예, 옹해야 있습니다. 그래서 옹해야를 갖다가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곡을 어쩔시구 저쩔시구, 예, 어쩌라고 영어로 얘기하면 so what인데 뭐 인생 뭐 내가 살 건데 당신들이 무슨 상관이야. 나는 내 나름대로 산다. 여러분도 각자의 이렇게 개성이 있잖아요. 개성을 많이 살리시고 다 똑같이 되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아티스트하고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음악 여러 음악들 이렇게 다양성을 가지고 살라는 의미로서 꼭 뮤지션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같이 상부상조해야 되니까요. 자, 옹해야라는 곡 하고 갈 텐데 우린 좀 여러분들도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 되게 쉬운 게 있는데요. 하나, 둘, 셋, 헤이 이거예요. 한번 연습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헤이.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헤이. 예, 요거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예, 되게 쉬워요. 아주 간단한 곡. 자, 다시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어쩔 시고
저쩔시구
어쩔 시고 야, 어쩔 시고
야 저쩔시구
어쩔 시고 옹해야 어쩔 시고
옹해야 저쩔시구
어쩔 시고 야, 어쩔 시고
야 저쩔시구
어쩔 시고 옹해야. 자, 준비하시고 함께 헤이.
옹해야
매우 쉽죠? 헤이 어쩔 시고
저쩔시구
어쩔 시고 야, 어쩔 시고
야 저쩔시구
어쩔 시고 옹해야.
옹해야
준비하시고 함께 헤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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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시구 옹헤야 저쩔시구 옹헤야 너도 나도 옹헤야. 어쩔시구 옹헤야 저쩔시구 옹헤야 너도 나도 옹헤야. 자, 이쁜 정가인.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소원은 받지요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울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보고픈 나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공수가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니 우리 한바탕 놀아보세.
박수 한번 주세요. 헤이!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 헤이! 매우 쉽죠? 헤이! 어쩔시구
저쩔시구
어쩔시구 야 어쩔시구
저쩔시구
어쩔시구 옹헤야. 자, 마지막으로 다섯 개. 헤이! 매우 쉽죠? 헤이! 자, 스트레스. 헤이! 마지막. 헤이! 어쩔시구 옹헤야 저쩔시구 옹헤야 너도 나도 옹헤야. 다 함께. 어쩔시구 옹헤야 저쩔시구 옹헤야 너도 나도 옹헤야. 네, 소리꾼 정가인, 피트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